투자에 실패하는 이유 세 가지. 처음 투자를 시작하거나 투자 경험이 짧은 투자자에게선 첫 번째, 기업에 대한 제대로 된 이해가 부족하고, 두 번째, 매수한 기업에 대한 본인만의 명확한 투자 아이디어가 없으며, 세 번째, 자신만의 투자 원칙과 철학이 정립되지 않았다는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세 가지 부족함이 지속될 경우 결국 변동성을 이기지 못하고 이리저리 휘둘리다 실패로 귀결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다고 이런 부족한 부분을 채워 넣을 때까지 투자를 마냥 미룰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선 결국 시장에서 부딪히며 배울 수밖에 없습니다. 실전 투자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고 거기서 얻는 교훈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야 되죠. 그런데 투자는 충분히 준비된 후에 하겠다며 모의 투자부터 하겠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은 소액이라도 실전 투자를 하는 사람과 비교했을 때 같은 공부를 하더라도 학습 효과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자신이 힘들게 벌고 어렵게 모은 소중한 투자금이 들어간 사람은 그 돈을 잃지 않으며 수익을 내야 한다는 목적의식이 뚜렷하기 때문에 투자 공부를 할 때의 마음가짐이나 시장이 주는 경험을 받아들이는 태도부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적당한 초기 투자금의 범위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의욕이 넘쳐 너무 큰 금액으로 시작을 할 경우 그 자금을 혼자 운용하기 부담스러울 것이고, 반대로 너무 적은 금액이라면 투자에 관심을 두기가 힘들기 때문에 전체 자산 규모를 감안하여 적당한 수준을 스스로 정해야 합니다. 이렇게 초기 투자 금액을 정했다면 다음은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할 금액을 정해야 합니다. 적립식 투자는 매달 일정한 금액으로 해도 되고 상황에 맞춰 금액을 자유롭게 해도 됩니다. 중요한 것은 매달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것을 습관화해서 꾸준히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초기 투자금과 매달 적립식 투자금을 정했다면 이제 투자할 종목들을 골라야 합니다. 처음 투자를 시작하면 사고 싶은 종목들이 눈에 참 많이 들어옵니다. 이것도 좋아 보이고 저것도 좋아 보이죠. 초기 투자금은 제한되어 있으므로 그중 가장 매력적인 기업들을 선별한 뒤 해당 기업들의 주식을 비슷한 금액으로 나눠 매수하는 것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이렇게 최초 매수를 마친 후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럽게 보유 종목들의 주가엔 변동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때 하락폭이 큰 종목이 있다면 매달 적립식 투자금 중 일부를 활용해서 추가 매수하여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춰줍니다. 만약 보유 종목 대부분이 수익을 내고 있거나 매수 가격과 큰 차이가 없다면 적립식 투자금으로 새로운 종목을 편입하거나 현금 비중을 확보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돈을 넣어두고 방치하며 수익이 나길 기도하는 것은 투자라고 할 수 없습니다. 내가 투자한 기업들이 어떤 구조로 돈을 벌고 어떠한 경쟁력이 있으며 미래에도 살아남을 수 있을지에 대한 깊이 있는 공부를 해야 합니다. 또한 최초의 투자 아이디어가 여전히 유효한지 아니면 새로운 투자 아이디어가 생겨나고 기존 투자 아이디어는 사장되었는지를 끊임없이 점검을 해야 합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는 동안 투자자는 자연스럽게 시장의 변동성과 마주하게 됩니다. 예상치 못한 개별 기업의 위험부터 시장 전체가 주저앉는 큰 폭의 하락까지 수없이 많은 크고 작은 이슈에 직면하며 다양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투자자는 그러한 경험에서 여러 교훈을 얻고 그렇게 축적된 교훈들은 자신만의 투자 원칙과 철학으로 자리를 잡게 됩니다. 결국 실패한 투자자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발견된 부족한 점들을 하나씩 채우고 보완한다면 투자의 성공 확률은 점점 높아질 것입니다. 손익 비대칭의 해결책, 적립식 투자. 주당 십만 원에 산 주식이 반토막이 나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며 오만 원의 평가 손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주식이 다시 원금으로 회복되기 위해선 다시 얼마의 수익률을 기록해야 할까요? 플러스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는 분도 있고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떨어졌으니 플러스 오십 퍼센트가 되면 다시 원금에 도달할 것으로 생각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이 개념이 바로 우리가 투자할 때 꼭 알아야 하는 손익 비대칭의 개념인데요. 손실과 이익은 비대칭이기 때문에 손실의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손실을 복구하기 위해 훨씬 더 큰 수익률을 올려야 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의 손실을 발생했다면 복구하기 위해서는 백 퍼센트의 수익을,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이면 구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해야 원금이 회복될 수 있습니다. 손익 비대칭은 단순한 수학적 원리지만 손실률에 따라 원금 복구에 필요한 수익률을 계산을 해본다면 왜 수익보다 손실에 집중하며 잃지 않는 투자를 지향해야 하는지 금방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내용을 알고 있더라도 손실을 피할 수 없는 것이 투자의 세계이고 최대한 신중하게 매수한 종목이라도 예상 밖의 큰 손실을 볼 수 있는 것이 주식 투자입니다. 생각보다 큰 손실을 마주한 투자자가 할 수 있는 행동은 크게 첫 번째, 손실을 확정지으며 손절하거나 두 번째, 원금이 회복될 때까지 기다리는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어떠한 종목에서 어떠한 사유로 커다란 손실이 일어났는지에 따라 다르겠지만 여전히 해당 기업에 대한 투자 아이디어나 경제적 해자 등이 유효하다면 투자자는 계속 해당 종목을 보유해야 합니다. 그런데 계속 보유해야 한다고 판단한 우량한 기업일지라도 큰 손실을 본 상태에서 마냥 기다리기엔 회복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적립식 투자는 이런 상황에서 원금까지 회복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단축시켜주는 하나의 해결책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손실 중인 종목을 자신만의 원칙에 따라 적립식 투자 형태로 추가 매수해준다면 해당 종목의 평균 매입 단가는 자연스럽게 낮아져 다시 원금까지 도달하는 기준점을 낮춰주는 그러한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투자 아이디어가 훼손되었거나 기업 자체에 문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리하게 추가 매수를 할 경우 손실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점, 손실폭이 크지 않을 때 추가 매수를 하면 효과가 미비하다는 점, 종목당 투자 규모가 크면 클수록 평균 매입 단가를 낮추기 위해 커다란 추가 투자금이 필요하다는 점 또한 적립식 투자 방식에서 알아두어야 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투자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투자자 기준에선 적립식 투자 방식이 투자 손실과 변동성에 대한 내성을 기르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 자신만의 원칙을 정립해 나가는데 아주 효과적인 방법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